그러니까 소리가 이렇게 네 개로 나뉘거든 거의.
네.
한 뭐 이쯤 하고 한 세 개, 그래 세 개. 어, 선이 선이 그거다. 이렇게 나뉘어 대부분이. 근데 이걸 이제 또 피치감이라고도 부르는데 성대 그 텐션 잡을 때 제 소리를 좀 바리톤 분들이나 좀 평소에 말할 때 좀 좀 이렇게 깔아 말하는 분들 있지. 이분들이 여기야 일 번. 그치? 이러니까 소리가 아 이렇게 나오지?
네.
그럼 이런 분들이 이제 성대가 짧아진 상태에서 노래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 시작을 해, 시작점이. 그러면 이, 이 이렇게 되지. 아 이렇게 말하니까 그치?
음, 네.
이, 이, 이제야 이렇게 이제 어 너가 그렇게 했었지, 그치?
제가 예전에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. 네, 네.
왜냐면 너도 좀 말할 때 초, 여기 차분하게 저음으로 말하니까, 그치?
네네.
어 이제 이게 필요 없는 불필요한 근육들이 개입을 하지. 어 이제 이렇게, 그치? 그리고 이 번 여기도 애매한 거야. 이제 이 이제 그치?
아,
여기도 애매하지? 이제야. 아까는 이제야 이제야 이것도 애매하지. 막 갈리는 소리 나지?
네.
포인트가 애초에 그래서 눈 앞으로 나와라고 하는 이유가 이제 이제 이 이제야 이 삼 번 여기서 나와야 돼. 피치가 이 피치감이 여기서 나와야 여기서 소리가 시작이 돼야 파사지오나 그런 성구전환 이런 게 된 상태에서 이미 노래가 시작되는 거야. 이, 그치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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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다 같은 음정이야 지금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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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다 같은 음정이지?
오,
이제야. 근데 피치감이 애초에 이 위에서 시작을 해야 노래가 걸림없이 불필요한 힘이 안 들어간단 말이야. 근데 이제 바리톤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대부분 아니면 성격이 내가 좀 온순하거나 소심해서 저음으로 말하는 분들은 애초에 당연히 포인트 시작점 일 번이 익숙하겠지.
네.
이러니까 노래하면 계속 아, 아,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뭐 이분들 유튜브에 못 쳐봐. 파사지오 <laughs> 극복하는 법 이런 거.
음, 전데요?
어 그런 거 쳐다봐요. 왜 소리 자꾸 뭐 걸리니까 이게, 그치?
네.
걸리니까 자꾸 뭐가. 그게 스케일 연습으로 되겠냐? 안 돼. 어 애초에 피치감 올리는 연습이나 그리고 심지어 말할 때도 애초에 여기로 삼 번 포인트로 해가지고 말할 때 습관을 기르는 게 중요하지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 지금 말할 때 보면은 좀 선명하게 위에서 나오잖아. 이 습관이 굉장히 노래에 도움이 되는 거지니까.
노래를 안 할 거면 상관이 없어. 내가 예를 들어 뭐 영업을 할 거라든지 아니면 뭐 가르치는데 좀 차분하게 이렇게 좀 어, 아, 그러세요? 이런 건 차라리 일 번이 낫겠지. 하지만 노래는 불리하겠지. 하지만 그런 건 또 있지. 내가 노래를 부를 건데 고음은 안 할 거야, 나는. 어, 고음 안 할 거야. 그러면 상관없겠지, 일로 해도. 어, 그치? 근데 고음이 없는 노래가 있나? 없잖아. 이게 또 불가능한 약간 그런 거지.
네.
어, 그래서 열로 시작을 해야 되지. 이게 되게 중요해.